삼재 때 벌은 돈으로 평생 간다? 정확하게 뭐 yes라고 말은 못하겠어.
음,
운은 인간, 인덕하고 인간하고 같은 맥락이라고 나는 봐요. 운이 들어오면 십 년 동안 어찌됐든 간에 십 년 동안 벌어먹고 살아.
네.
그걸로 나는 평생 간다고 보는 사람이야.
선생님, 안녕하십니까.
네, 안녕하세요.
삼재 때 버는 돈은 평생 간다 오엑스.
음.
주제로
나는 삼재 때 벌은 돈이 평생 안 가던데.
아, 그래요?
<laughs> 어, 개인적으로.
아, 선생님 평생.
그 삼재 때 엄청 바빴어.
음,
진짜 있잖아. 응급실 몇 번 실려갔다?
네.
그 정도로 바빴는데 그 돈 벌어놓은 게 지금 없는데?
그러니까 이거 같아요. 삼재 때 만약에 성공을 한다면 진짜 그 이후에 탄탄대로인 건가?
음.
아니면 오히려 삼재 때 성공을 하면은 그 이후에 사실 더 하락할 일이 많은 건가?
음. 근데 삼재라는 게 그냥 지나가진 않아.
네네네.
절대로 삼재라는 거는 그냥 지나가지는 않은데 삼재는 꼭 겪고는 가더라고.
네.
평상시도 넘어지 이런 건 다 있어. 근데 이제 그게 어느 정도의 차이인 것 같아.
네. 네.
내가 볼 때는.
네.
근데 삼재는 무조건 어쨌든 한 번은 겪고 간다.
음.
스스로가 아 삼재 때문에 일어나 이런 생각을 했다면 그건 삼재를 겪은 거야.
네. 음.
힘들다라는 거지.
네.
그러니까 개인, 개인마다 좀 차이는 있겠지.
네.
근데 삼재 때 벌은 돈으로 평생 간다? 정확하게 뭐 yes라고 말은 못하겠어.
음. 네.
사람마다 대운이 들어오는 해가 있어.
네. 네.
그때 내가 그 운을 잘 이용을 하면, 내가 항상 얘기하지만 이 운은 인간, 인덕하고 인간하고 같은 맥락이라고 나는 봐요.
음.
운이 있을 때는 누가 도와도 도와.
음.
너랑 나랑 진짜 막 뒤통수 까고 욕해도 내가 운이 되려면 그 사람들이 바뀌어.
네.
그래서 인덕이 없는 사람들은 운도 조금 처져.
네.
되는 일이 별로 없어. 삼재 때 사실은 인간이 배신이 제일 많아.
음.
인간의 배신.
음.
금전도 인간이 배신하기 때문에 금전도 배신이 되는 거야.
그쵸.
나는 삼재 때 운이 벌어서 평생 먹고 산다는 게 아니라 초년운, 중년운, 말년운 어쨌든 삼 대 운이 들어올 때 그 시기가 사람마다 다 다르잖아.
네. 그쵸.
그때 내가 뭔가를 갖춰놓잖아.
음.
그러면 그때 십 년 주기야.
네.
우리가 이제 운이 딱 들어오면 십 년이야. 운이 나가도 십 년 동안 개고생해야 돼.
네.
운이 들어오면 십 년 동안 어찌됐든 간에 십 년 동안 벌어먹고 살아.
네.
그걸로 나는 평생 간다고 보는 사람이야. 평생 있어서 그 운이 나한테 제대로 된 운이 십 년이야.
네.
그때 벌은 게 평생 가.
네.
자손까지도 가지.
어.
그걸로 돌아가는 거야. 그렇게 나는 보는 사람이지.
그러면 결국에는 삼재도 중요하지만 이 십 년 대운을 어떻게 좀 잡고 가느냐, 이게 좀 메리트가 또 될 수도 또 있겠네요.
응. 응. 그렇죠. 제일 큰 거라고 나는 봐요. 음. 이게 딱 맞아 떨어지잖아. 그냥 앉아있어도 돈이야. 돈은요, 내가 벌어야 해서 버는 게 아니야. 다 때가 있어. 진짜야. 그렇기 때문에 삼재하고는 조금 뭐 무관하지는 않겠지만 거기에 다 초점을 맞출 수는 없다라고 얘기를 해드리고 싶어 나는. 그래서 내 인생에 내 운이 십, 십 년 대운이 언제 들어오냐를 잘 찾아서 그거를 잘 빌고 가야지.
네. 네. 음.
나는 그게 맞다라고 보는 사람이니까.
어, 오늘도 솔직하고 좋은 답변 너무 감사합니다.
네, 감사합니다.